자, 여러분 일단 그 슬래시 멤버 그리고 에이비씨라고 했을 때에 요렇게 했을 때에 어, 회원 아이디가 모두 출력되어야 합니다.
저 글자를
<laughs> 아, 그래. 너무 갑자기 그지? 바, 바뀌면 좀 안 좋네. 그냥 이렇게 하자. 테스트 이라고 하자. 예. 이렇게 했을 때 이거 나와야 됩니다. 처리해 주세요. 참고로, 참고로 이렇게 했을 때에 이거 나와야 돼. 방금 전까지 어, my test 했잖아요. 걔는 테스트잖아요. 근데 얘는 테스트 이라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하나 더 만드세요. 아시겠죠? 연습용이니까. 여러분 이거 둘 다 돼야 돼요. 네? 아니 지금 리스트 하면 디비 가서 리스트 다 데리고 왔잖아요. 근데 my test라고 했을 때는 테스트라고 나오고 에이비씨라고 했을 때는 테스트 이가 나와야 된다니까. 둘 다 돼야 돼. 있는 거 재탕해서 쓰지 말고 에이치티엠엘 좀 새로 만들어줘. 자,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아까 마, 슬래시 my test 했을 때는 테스트 이라는 게 나왔잖아요. 그죠? 그럼 이번에는 슬래시 에이비씨 했을 때 테스트 이가 나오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연습용이니까 테스트 이 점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하나 만들게요. 자, IntelliJ에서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자, templates라는 곳에 뭐가 있어야 된다? HTML 문서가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어, HTML 테스트 이, 테스트 이라고 만들고 여기다가 테스트 이라고 적을게요. 테스트 이. 일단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멤버 컨트롤러에 가셔갖고 멤버 컨트롤러에 가셔가지고 이거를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밑에다가 하나 더 만듭니다. 그리고 얘는 뭐 에이비씨로 바꿉니다. 그리고 얘는 뭐 밑에 있는 애는 테스트 이 번으로 바꿉니다. 자, 이렇게 하셨을까요? 자, 이렇게 하니까 왜 오류가 뜨죠? 여러분도 오류 났습니까? 없어요. 자, 여러분 그 method 이름을 내가 똑같이 줬다, 그죠? 그래서 얘를 이름을 바꾸세요. 이 번 my test가 있는데 my test라고 하시면 안 되죠. method 이름 똑같으면 안 되잖아요. 아시죠? 네. 그리고 새로 실행하겠습니다.
실행 버튼이 안
실행 버튼은 이거 누르면 뜹니다. 데모 이 어플리케이션 더블 클릭해서 실행 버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다시 볼게요. 자, 일단 <clears throat> 이게 붙어 있어야 됩니다.
저는 member controller라고 했는데 member controller 이름 중요한 게 아니에요. 클래스 이름 안 중요해. 뭐가 중요하지? 그 클래스 이름은 뭐가 됐든 이게 붙어 있어야 스프링 프레임워크가 아, 너 컨트롤러구나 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 얘기는 했었고요, 아까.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 좀 봐주실래요? 리스트라고 했을 때 얘 어디 갔다 옵니까? 데이터베이스 갔다 오죠. 데이터베이스 갔다 왔죠? 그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가려면은 이 문장 있어야 됩니다. 이거, 이거. 이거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은 여러분 제가 무슨 얘기는 안 할게요. 여기 보면 리스트에 있는 HTML 한번 열어볼까요? IntelliJ에서 list 점 에이치티엠엘 빨리 열어요. 여십시오. <clears throat> 여기 아이디 피더블유 addr tel 다 찍었지? 아니, 그래서 실행하니까 실행 한번 해볼게요. 나 문제 낼 거예요. 아무 얘기 안 하고. 자, 봐봐요. 여기다가 member slash list라고 하니까 DB 갔다 와가지고 데이터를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그죠? 뿌렸죠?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렇게 해주세요. 자, 제가 여기 리스트라고 했을 때는 그렇게 나오게 하고 my list라고 할게. 응? My list. My list라고 했을 때 회원의 아이디만 나오게 해줘. 예. DB 갔다 오세요. 회원 아이디만 출력해주라. 회원 아이디만 출력하세요. 한국어로 회원 <laughs> 아이디만 출력해. 이걸 하라는 게 아니라, 예? 실제 데이터베이스에 갔다 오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역시 아까랑 똑같이 my list라고 하고, 그죠? 아까 리스트에 있는 거 갖다 붙여가지고 뭐 DB 갔다 오면 되잖아요. 예? 여러분 리스트, 자, 일 번, 일 번 뭐 만든다? 힌트 드릴게요. 일 번 뭐 만들어? 어, 리스트 이 점 에이치티엠엘 문서 만들어주라. 리스트 이 점 에이치티엠엘 문서 만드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러에 method를 만드세요. 어떤 method를? mylist라는 유알엘이 있는 애를 만들어야 되겠지. 만들어줘. 이거 만들어주라고 이거. 아까랑 똑같아. 이제 다시 실행했을 때 가지고 오십시오. 리스트 이 점 에이치티엠엘 만들어야 돼. 자, 여러분 봐봐요. 방금 전까지는 DB 안 갔어요. 이제 DB 가야 돼.
회원 아이디만 출력하라 그랬죠? 그래서 일 번 먼저 리스트 이 점 에이치티엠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요. 요 이름은 우리가 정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저는 리스트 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일단 IntelliJ에서 이 부분입니다. Templates 밑에 멤버라는 디렉토리 밑에 새로 만들기 에이치티엠엘 안 만드셨으면 지금 따라 하셔야 되겠죠? 일단 만들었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이 부분에 짤 수가 없어. 그래서 리스트 점 에이치티엠엘을 전체 카피할 겁니다. 전체 복사해갖고 리스트에다가 일단은 붙여요. 근데 제가 아이디만 나오게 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봐줍니다. 밑에 있는 건 모르겠고 일단 어? 복잡하면 안 되니까 이거를 제가 메모장에서 내놓고 얘기할게요. 아이디만 출력하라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붙여갖고 좀 작게 해가지고 제가 어, 좀 쉽게 할게요. 봐봐. 너무 어려우니까 요거를 쉽게 가십시다. 너무 어려우면 안 돼요. 이거 갖고 설명할게요. 자, 이게 대단히 많네. 칸도 필요 없어. 자, 칸은 다 없앨 거야. 이거 다 없앨게. 일단 T head 다 날릴 거거든. T head 다 없고 일단 드릴게요. 좀 기다려봐요. T head 필요 없어 일단. 나 예쁘게 뿌릴 생각도 없어. 그냥 값만 나오면 돼. 그래서 테이블 있고 tbody도 일단 지금은 필요 없어요. tbody도 필요 없고 우린 몰라. 이게 누군지조차 몰라. 폼 태그 필요 없어. 날려. 일단 날렸습니다. 자, 요렇게 테이블, 테이블도 필요 없어. 어, 여러분 간단한 게 좋지? 그래서 테이블이고 뭐고 다 날릴게요. 다 날려버려. 다 날리고 제가 해드릴게요. 좀 기다려봐요. 자, 이제 여기까지 왔죠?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음, 다 날려버렸네. 자, 리스트 each 여기다가 테이블이 필요하니까 테이블 만들어 놓자. 테이블 닫는 테이블. 자, 여러분 이거 있죠? 이거 이제 이 부분만 얘기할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이거를 제가 좀 바꿀 겁니다. 멤버 리스트라고 바꿀게요. 좀 바꿔서 할게요. 멤버 리스트라고 바꾸고 얘를 mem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는 다 삭제. 나머지 다 삭제. 이제 이게 다예요. 이렇게. <clears throat> 이게 다예요. 티알이라고 하겠습니다. 티알, 티알. 자, 위에 있는 것들도 다 날리고 간단한 게 제일 좋죠. 그래서 다 날려. 이렇게 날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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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서 자, 이제 끝났어요. 일단 이거를 제가 올려드릴게요. 일단 이걸 붙여요. 아시겠죠? 간편 게시판에다가 일단은 드리고, 자, 제가 이거를 지금 IntelliJ에다가 붙일게요. 테스트 이에다가 테스트 이에다가 붙였습니다. 됐습니까? 네, 테스트 이에다가 붙였죠. 간단한 게 제일 좋죠. 일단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네. 자, 그 다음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이제 이 번이 뭐냐면 member controller로 갑니다. Member controller. Member controller 여세요. 자, 이제 여러분 디비를 가야 되니까 데이터베이스에 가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걸 이용하는 겁니다. 리스트가 있었죠. 이 부분을 복사합니다. 자, 복사를 해가지고 method 하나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붙일 겁니다. 이름이 똑같으면 안 돼서 get member list 이 번이라고 할 건데, 자, 이제 여기 봐주세요. 제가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랬죠? myList라고 되어 있죠. myList. myList니까 요거 myList 할게요. 이거 데리고 와서 얘기할게요. 그러면 자, 이거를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서 얘기할게요. 이거 보면서 <clears throat> 들으실 거죠? 네. 자, 이거 보면서 얘기할게요. 자, 요렇게 요청할 거고 myList라고 요청할 겁니다. 이렇게. 자, 이거 두 개 내놓으면 되겠네. 어, 자, myList라고 호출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myList라고 들어오면, 자, 여기 myList라고 들어왔을 때에 어떻게 한다? 디비에 갑니다. 그죠? 그리고 얘는 getMemberList 이 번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나머지는 없앨게요. 좀. 요거 가지고 얘기하기로 했으니까 myList라고 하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름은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똑같은 method 이름은 안 되기 때문에 저 고쳤어요. 밑에 있는 건 없앨게요. 없애고. 자, 이제 이 부분을 고쳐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clears throat> member controller. 여러분 여기다가 제가 샵 붙여놓을게. 그럼 이해하기 쉽죠? 샵을 붙여갖고 웹브라우저에서 이렇게 요청하겠다는 소리고요. 맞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우리가 리스트 이라고 했잖아요. 에이치티엠엘 이름을. 그래서 얘는 리스트 이 번이 됩니다. 그러면은 리스트, 리스트 이 점 에이치티엠엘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죠. 이거 리스트 이 점 에이치티엠엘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맞죠? 그러면 리스트 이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제가 아까 이 부분을 짰잖아요. 자, 리스트 이에서 중요한 거 리스트 이의 이 부분입니다. 요거 카피할게. 복사해갖고 큰 틀만 좀 봐줘. 여기에 지금 member list라고 되어 있죠. 이게 member list잖아요. 그래서 얘 이름을 얘하고 매치시켜야 돼. 이게 얘하고 동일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 이거 이름을 내가 mem, mem이라고 했죠. 그러면 얘도 mem이어야 돼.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제가 줄 테니까 일단 봐요. 이거를 게시판에 줄 테니까 보시고, 자, 그러면은 완성해 보겠습니다. 요거를 제가 복사해 갖고 여기다가 붙이면 됩니다, 여러분. IntelliJ에서 갖다 붙이세요. Member controller 여십시오. Member controller. Member controller에 제가 방금 드린 거 있죠, 이거. 이거 갖다 붙이세요. 클래스 블록 안쪽에다가 갖다 붙여요. MyList를. 갖다 붙였어요?
어떤 걸 보세요?
음, 어떤 거를 붙이냐? 어떤 거를 붙이냐면 이걸 붙여야 되겠네요. Member controller라고 돼 있는 거 요거를 클래스 안에다가 붙여 넣으세요. 어디다가 붙여 넣어야 되겠죠? 클래스의 블록 안쪽에 method니까 여기다가 붙여 넣어야 되겠네요. 요거 안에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예요, 일단. 끝났거든요. 자, 이제 실행 버튼 누를게요. 그래서 실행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디만 나오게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디가 나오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자, 각자 확인하셔야 되겠죠. 저는 여기다가 뭐라고? Member list. 뭐라고 했죠, 제가? 제가 했는데 제가 모르겠네. 뭐라고 했냐면은 MyList라고 했네. MyList. MyList. 자, MyList라고 하니까 오류가 났어요. 이거 왜 오류 났죠?
저도
예, 왜 오류 났습니까? 오류가 발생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오류 좀 수정해 주세요. 자, 여러분 에이치티엠엘에 아까 요거 이름을 고치지 않았어. Mem인데 mem 점 아이디를 안 고쳐서 그래요. 고쳐주세요.
아름 어떤 점 알.
이름 안 고쳤잖아요. 네, 고쳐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에 아까 이거 이름 안 고쳤잖아요. 이거, 이거 이름 안 고쳤어. Mem이라고 고치고 mem 점 아이디라고 해야 되거든요. Mem이고 mem 점 아이디. 자, 여러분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번에 또 갈게요. 또 어떻게 하는지 또 얘기해 드릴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할게. 어, 슬래시 member는 고정해 놓고 슬래시 어, 리스트 underbar 어, 피더블, 아, 에이디디알이라고 하자. 응? List underbar addr 됐습니까? 이렇게 했을 때 주소만 나와야 돼.
회원의 주소만 출력해 주세요. 자, 일 번 뭘 해야 됩니까? 어, 뭐 이름은 아무거나 해야 되는데 리스트 어, 삼 에이디디알 점 에이치티엠엘 문서 생성하세요. 생성하기. 자, 이 번은 어, 멤버 컨트롤러의 어, method 생성하기. 응? 디비에 가야 됩니다. 데이터베이스 가야 된다. 그리고 다시 실행하기. 자, 일단은 그, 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대충 아신 것 같고, 그 식사하고 와서 다시 보도록 하십시다. 아시겠죠?